어, 지금 보시는 장면은 심스 오프닝 때 나오거나 어, 캐릭터를 옮겨 다닐 때 혹은 이동을 할 때 나오는 장면들이에요. 어, 그런데 이 장면들이 어, 게임을 하기 위해서 컴퓨터를 어, 모니터를 계속 보고 있기 때문에 이 특정 장면들이 반복해서 나오면 일종의 가스라이팅 효과를 낼 수가 있다는 걸 제가 생각했어요. 그래서 어, 반복적으로 나오는 것 중에 어, 최근에 캡처해서 좀 올려봅니다. 어, 최근에 제일 많이 나온 건 유아 그리고 절반벽에 대한 내용도 있었고요. 그리고 열렬한 요청으로 절반벽을 어, 마련해 놨다. 뭐 그런 내용도 있고 어, 단순히 그냥 확인이라는 단어만 있는 경우도 있고 <laughs> 다른 멘트는 어, 설명인데 이 확인은 뭔지 모르겠더라고요. 어쨌든 어, 특정 시기에 반복적으로 나오는 어, 심즈를 좀 오래 계속하는 사람에게는 가스라이팅 효과가 있을 수 있는 그런 내용을 나열해 봤습니다. 이 공짜 아이패드는 싫어요는 어, 됐어요는 무슨 내용일까요? 이 멘트를 계속 보다가 컵케이크 도구를 구매했습니다. 그리고 솔직히 검색해 보기도 했어요. 실제 컵케이크 도구를 파는 것이 있나? 최근에 어, 허클베리핀의 모험이 갑자기 생각이 났어요. 그래서 왜일까는 모르겠지만 검색해보니까 서점에서 파는 게 어, 그 영어가 같이 있는 게 이거 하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이거를 사봤습니다. 집 고양이가 마크, 이름이 마크인데 허클베리핀을 쓴 작가의 이름에도 마크가 들어가죠.